와, 이건 좀 작정하고 나왔다. <gasps> 이거 무조건 예쁘다. 부자 되려고 작정했나봐. 어머, 어떡하지? 한국에서 안 팔아도 되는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예쁘네.
예쁘다.
예쁜데? 누가 한국에 출시하지 말자 그런 사람 누구죠?
저요, 죄송합니다. 번복할게요. 오, 죄송하지만 정말 저의 호불호가 느껴지는. 근데 이제 궁금해서 사는 봤어요. 어, 이것도 괜찮은데?
예쁜데요?
뭐야, 예쁘잖아. 예쁘죠?
어.
죄송해요. 이거 써볼걸.
장난 아니야?
<laughs> 아, 근데 나처럼 손가락 두꺼운 사람은 3개 끼기도 애매하고 2개 끼면 또 약간 비어 보이고 어떡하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오늘도 우리 세모들한테 백화점 명품 뷰티 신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치크랑 립인데 확실히 요즘에 트렌드가 어떤지 알겠다. 일단 립을 먼저 보면은 전반적으로 확실히 글로우가 좀 강세죠. 아무래도 여름에는 유리알에다가 과일 같은 느낌의 뭔가 그런 촉촉한 립 되게 예쁘잖아요. 입생로랑에서도 그리고 바비브라운에서도 출시가 됐고, 그다음 치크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바비브라운 거 한 달 정도 됐나? 그다음에 정샘물에서도 나왔는데 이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립부터 치크까지 다양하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외관부터 완전 시강하는 정말 예쁘지 않아요? 입생로랑에서 새로 나온 러브샤인 립 오일 글로스. 원래 한국에서 출시가 안 될 줄 알았어요. 해외에서는 나온 지 꽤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 이제 국내 런치를 안 하길래 아, 이거는 런칭을 안 하나? 싶었는데 기습 런칭을 해버린. 역시 런칭하자마자 품절 컬러가 생겼던 걸로 알고 있고 9가지 쉐이드가 나왔는데 저는 지금 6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메인 컬러는 다 있기 때문에 구매하려고 보시는 세모들은 그 선택하는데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메인 컬러가 3호, 7호, 9호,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44호. 확실히 이 카산드라 로고가 깡패긴 한가 봐. 세현 PD가 이거 딱 보자마자 어? 이거 사고 싶다! 왜? 예쁘잖아. <laughs> 이거 그 또 그 미국에서 언니들이 맨날 그 벤치랑 그거.
반지.
그러니까 팁이 저번에 메이크업 포에버처럼 좀 통통하게 나왔어요. 근데 그 친구가 조금 더 휘어있는 느낌이고 이건 그거보다는 약간 완곡한 느낌인데 생각보다 많이 두터운 광이 아니더라고요. 끈적임 없고 착색 없는 편안한 사용감이 되게 특징이고, 해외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 플럼핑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케어 성분에 집중을 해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저는 막 너무 시원한 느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히려 반가운 소식입니다. 오늘 발라본 컬러는 아시다시피 다 바르진 않고, 왜냐면 신상할 때는 너무 많아. 입이 다 터요. 44번 먼저 발라볼게요. 입생로랑의 가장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44번 누드 라발리에. 그래서 호수도 늘 고정해서 나와요. 처음에 딱 깠을 때 이 팁에 많이 묻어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살짝 휘저어주고 쓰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고 예뻐요. 두꺼운 무거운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한 얇은 정도에서 한 중간 정도?
메포랑 비교하면 어때요?
메포가 더 무거워. MLBB 컬러에서 살짝 글로시한 느낌인데 웜 톤이신 분들이나 약간 피부톤이 undertone이신 분들한테는 약간의 흰기가 좀 있다고 느껴질 수는 있어요. 원래 43번 컬러가 좀 그렇거든요. 좋아하는 컬러여가지고 여름 쿨 톤이신 분들께는 완전 강추.
이빨에 꼈나요? 다행이네요. 그 가끔 <laughs> 생그럽게 웃으면 오! 이에 불난 사람처럼. 3번! 아, 이거 딱 봐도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관상 인기가 많네 얘는. 묻혀주시고. <gasps> 이거 무조건 예쁘다. 이거 너무 잘 팔리겠다. 부자 되려고 작정했나봐. 어머, 어떡하지? 44번보다 이거 더 예쁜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웜 쿨 상관없이 쓸 수 있는 뉴트럴인 것 같고, 확실히 저 핑크 라벤더에서 이제 조금 채도 빠진 느낌이고, 얘가 그래도 약간의 피치기는 있긴 해요. 코랄인데 살짝 누디한, 굳이 굳이 하면은 웜 톤 컬러라고 말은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뉴트럴에 가깝지 않나. 인기는 3번이 더 많을 것 같은 느낌인데? 기회가 되면은 뭐가 인기 더 많은지 물어볼게요. 그 다음 7번 발라볼게요. 입생로랑이 정말 잘 만드는 컬러들이 있어요. 이렇게 형광기가 도는 수박 컬러? 오, 어머, 이거 완전 쿨 톤 컬러다. 봄웜까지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밀착력이 얕게 발리는 게 포인트네요. 그리고 이게 한 번 발랐을 때랑 발색이 약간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체리핑크 느낌이고 아주 살짝 푸시아끼도 좀 있고. 예쁘다. 이거 잘 팔릴만 하다. 9번 갑니다. 색이 거의 비슷한데 9번이 약간 더 오렌지기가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봄웜 컬러입니다. 근데 얘도 뉴트럴하네요. 근데 베스트는 봄웜. 아까보다는 푸시아끼는 거의 없는 오렌지가 약 한두 방울 정도 들어가 있는 핑크 컬러. 이거 진짜 봄웜들한테 딱이겠다. 1번 컬러. 얘도 사실 인기 많다고 했는데 컬러 있는 게 더 예뻐가지고 실제 바르면 라벤더끼는 거의 안 돌고요. 근데 약간의 그 다크함이 살짝 회기 도는 느낌.
그니까, 어.
이런 거는 컬러 체인저. 바이브만 살짝 터치해주는 느낌 정도다. 4번. 아, 저 이런 컬러도 좋아합니다. 보기는 좀 엄해도 실제로는 바르면 엄청 예쁠걸요? 이런, 아, 너무 분위기 있다. 이런 거는 겨울 쿨, 그리고 가을은 당연히 잘 쓸 수 있고, 쿨 톤들도 모카무스 메이크업 하거나 약간 누디한 메이크업 했을 때 이런 거 하면은 생각보다 톤이 안 되고 되게 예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입니다. 버릴 컬러가 없는데? 입생로랑 좀 친해? 다음은 바비브라운의 엑스트라 샤인 립스틱입니다. 총 8종이 출시가 됐고 7종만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유실됐습니다. 사실 완전 초신상은 아니고요. 제가 얘는 진짜 너무 느꼈던 게, 와, 이건 좀 작정하고 나왔다. 한국에서 만들었나 싶을 정도예요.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이, 특유의 그 텁텁함 하나도 없이. 바비브라운이 원래 립밤이 그 블랙베리 컬러를 되게 좋아하고 그게 진짜 쿨 톤들한테 정말 구원템인데, 그거랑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하면은 요거는 좀 더 립스틱에 가까워요. 컬러의 발색이 좀 더 진하고 코덕은 컬러 다 있어도 되겠더라. 참고로 베스트 컬러는 서울 블렌드, 드래곤 후르츠, 패션 후르츠, 누드모. 딱 내가 쓰는 컬러야 얘네들이. 설마 막 이 베스트 컬러 중에 내가 잃어버리면 진짜 죽어야지. 자, 패션 후르츠, 누드모브, 서울, 드래곤.
죽어야지.
아, 패션 후르츠 잃어버렸어요.
없어요?
일단은 패션 후르츠부터. 아, 여기 있네. 패션 후르츠부터. 약간 형광기가 있어요.
오.
세현 PD의 O가 막 엄청 예쁘다는 O는 아닌데요? <laughs>
너무 또치 입술 아니에요?
아, 내가 방금 막 컬러 다 엄청 예쁘다 이런 얘기했는데 봄웜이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되게 화사하다. 딥 톤들은 이게 되게 형광기가 많이 돌 수도 있습니다. 치크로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던 느낌 딱 오죠? 아, 그래도 립스틱 베이스는 립스틱 베이스구나. 아, 누드 모브. 이거 컬러 예뻐요.
예쁘겠다.
우리 쿨 톤들이 MLB로 쓰기 딱 좋아. 아우! 톤 다운된 grape와 mauve가 섞여있는 우리 지금 쌩얼인 <laughs> 세연이 피부에 올려도 너무 예쁘다.
누드 라발리에보다 조금 더 진한 컬러인 것 같아요.
정확해요. 실제로 제가 제일 잘 쓰는 컬러. 다음 드래곤 후르츠 또 있었네요. 뭐가 없는 거냐면 유실된 그 컬러 과연 무엇일까? 이 컬러예요. 좀 더 맞아요, 맞아요.
grape기가 빠진 것 같아요. 아까 거에서.
그 푸른기가 없어졌고 붉은기가 좀 올라간 코랄 느낌? 오렌지도 약간 느껴지기도 하고 요거는 웜 쿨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컬러 중에 하나다. 패션보다 얘가 낫던데? 서울 블렌드도 있어요. 서울의 헌정한 이제 thank you Korea thank you. 좀 더 오렌지가 많이 돌죠? 드래곤 후르츠나 패션 후르츠에 비해서도 약간 더 오렌지기가 들어가 있는, 정석으로는 봄웜한테 제일 예쁘겠는데?
첫 번째 거랑 제일 비슷한 컬러 같아요.
오, 기억력 진짜 좋다. 그러니까 이게 좀 더 핑크 섞였고 이게 오렌지 섞였고.
혹시 하늘아래 같은 컬러가
없어, 없어. 그 미묘하게 또 그거 하나에 또 못생겨졌다 예뻐졌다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약간의 비주류. 비주류는 이유가 있다. 누드 슈가입니다.
예쁠 것 같은데 뭔가 이름이.
그렇지만 이렇게 황토색이 돈다면? 근데 이게 또 예쁜 언니들은 바르면 예쁘단 말이야. 이제까지 좀 착색된 애들이 있어서 여기에 바를게요. 한국인이 어울리기 쉽다? 어렵다. 저는 진짜 예, 저한테는 좀 탄내 세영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 라떼 누드. 이 친구도 좀 쉽지 않은 관상의 이름을 가지고 있죠? 어? 얘도 예쁜데?
예쁜데요?
얘 예쁘다. 정정합니다. 얘가 더 예뻐요.
걔는 좀 로즈빛이 섞여서 예쁜 것 같고요. 아까 거는
아, 채도가 약간 있네. 차라리 브라운이 돌 거면 애매하게 도는 것보다 그냥 확 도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가럼들이 쓰면 되게 예쁘겠다. 누드 로즈. 살짝 이런, 뭔지 알죠? 너무 예쁘죠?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딥한 포도 느낌도 있고 버건디 느낌도 있고 컬러를 잘 뽑았어.
너무 예쁘다.
좀 웨어러블하게 <laughs> 바를 수 있는. 백화점 뷰티는 아니긴 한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꼭 이거는 세모들한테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소울 립밤입니다. 작년 마켓 VIP 새해 선물로 나간 분들 있었잖아요. 거의 한 2년인가? 3년인가? 만에 컬러 립밤 런칭을 했어요. 컬러 총 3가지 나왔어요. 무조건 제가 추천하는 컬러는 아우 너무 예뻐. 쉘 블러쉬 1번 컬러. 몇 번을 덧발라도 괜찮고 이게 발색감을 조절할 수가 있어서 입술 케어하면서 립까지 같이 바를 수 있는 이 서정이란 말이 딱 맞아. 오버립을 발라도 되게 어색하지 않고 볼륨 있어 보여서 제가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프림 코랄. 오, 죄송하지만 정말 저의 호불호가 느껴지는. 근데 이제 궁금해서 사는 봤어요. 궁금해서 사는 봤지만 하지만 쓰지 않는다.
사진 봤어요.
처음 써봅니다. 우리 세모들과 함께. 어? 이것도 괜찮은데?
예쁜데요?
역시 선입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안 돼. 뭐야, 예쁘잖아. 예쁘죠? 죄송해요. 이거 써볼걸.
기만 아니야? 안 예쁘다고 해놓고.
<laughs> 마지막에 타피로즈. 화사해 보이는 느낌의 세연 PD도 조금 입술색이 고유의 컬러가 좀 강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맞아요. 어머!
이거 주가다. 이거 하나 더 있어, 세연아.
근데 너무 브라운.
이게 대표님의 추구미야. 뽀용, 과즙, 아! 막 이런 느낌 별로 안 좋아하고 우아하고 그런 느낌을 좋아해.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비브라운에서 런칭을 한 팟루즈 벨벳 매트. 제가 이거 런칭 방송을 했었거든요. 9가지 쉐이드가 나왔고요. 립과 치크를 같이 쓸 수 있는 아이템인데 저는 그래도 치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섀도우로서도 저는 괜찮았거든요. 저는 건성들은 괜찮더라고요. 그다음 이거 사용감이 되게 특이합니다. 이렇게 표면이 이렇게 포슬거려요. 발색하면 매트하게 발색이 되는. 너무 재밌어요. 이거 약간 그 ASMR처럼 막 꾹 눌러서 막 <laughs> 와자 막 이러고 싶은 약간 요런 막. 요게 애프리콧 러쉬예요.
와, 진짜 apricot 컬러다.
이거는 손으로 바르면 예쁘더라고요.
오, 치크로 쓰기 너무 괜찮겠다.
완전 그냥 과즙 그 자체. 살짝 형광기가 있어가지고 이거 본브라이트. 그다음에 이제 뮤티드 피치. 저 이것도 완전 추천이에요. 나한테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 내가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를 떠나가지고 컬러 자체를 잘 만들었어. 처음에 어느 정도 살짝 펴바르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이렇게 도도도도 발라도 괜찮아요.
너무 예쁘다, 색깔.
너무 예쁘지?
네.
일본 아이돌 웜 톤이신 분들께 완전 추천드리는데 쿨이 써도 돼요.
오! 어.
착색 하나도 안 넘어. 특이하지?
응.
페탈 핑크 이거 내가 제일 많이 쓰는 거다. 쿨 톤들이 뭐랄까 그냥 멀멀하게 쓰기 제일 좋습니다. 이런 컬러예요.
오, 예쁘다.
흰기 도는 뽀용한 핑크랍니다. 저처럼 흰기가 들어가야 예쁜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티로즈! 오! 이것도 너무 예쁜데? 약간 채도가 밝은 느낌. 오렌지도 좀 돌고.
오, 오렌지.
아, 근데 은근 레드기가 많이 올라오는구나.
많이 올라와요.
발색이 좀 진하긴 하네요. 사실 한국에서 이건 좀 메이크업 쌉고수들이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면 약간 오, 부황 뜬 사람. 나는 이게 좀 붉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제 더 붉은 거 나온다? 세연이 깜짝 놀랬나? 한국에서 안 팔아도 되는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옛날에 나스에도 완전 빨간색 치크가 잘 나가는 애들이 있었어. 그런 느낌을 원한 건지 아니면 이건 립으로 쓰는 거죠. 이건 약간 립 전용인가 보다.
그거 얼굴에 바르면 안 될 것 같아.
그럼 얼굴에 제가 조금 희석해서 발라볼게요. 이러면 또 예쁘죠?
네.
이렇게 사람이 <laughs> 간사해요.
예쁘네. 예쁘다. 오, 예쁘다. 예쁘다. 오, 예쁘다.
아, 진짜 웃겨. 컬러가 좀 진하긴 하지만 이건 입술에 발라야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치크로 바르겠다 하면은 네, 딱 푸시아 컬러네요. 그런 느낌.
예쁘네.
예쁘다.
예쁜데?
<laughs> 웅성웅성.
누가 한국에 출시하지 말자 그런 사람 누구죠?
저요, 죄송합니다. 번복할게요. 이건 구아바 펀치. 아, 이거 딱 예쁘죠? 이거 꼭 와자작 해보고 싶다. 근데 그 기회가 좀처럼 생기지 않을 것만 같아. 어머, 너무 예뻐. 붉은데 형광기가 나름 있는 것 같죠?
있어요. 있어요.
레드 들어가 있고 오렌지 좀 섞었고 너무 이름 잘 짓지 않았어요? 그 구아바 컬러라는 말을. 예쁘네요. 이것도 완전 추천. 로즈가든도 예쁩니다. 단델리온 알죠? 베네피트에. 그거보다 좀 더 약간 붉은기 올라온 것 같은 느낌.
어,
앞에 한 두 번째 정도 발랐던 컬러랑 비슷한 느낌인데 뉴트럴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비슷.
웜에 써도 되고 쿨에 써도 되고.
저도
소프트 플럼. 이것도 약간 양 조절을 좀.
딱 봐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이게 발렸나? 알갱이만 있는데? 정도 쉽게 해서 펴발라주시면.
립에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오, 그러니까요. 립에 바른 것도 하나만 보여줘야겠다. 아우, 예뻐라.
어, 진짜 예쁘다.
옅게 바르니까 예쁘네요. 와, 이렇게 옅게 발랐을 때 발색이 이 정도면 얘는 한 3년 쓰겠다. 그리고 마지막 컬러.
음. 공주 아니야, 공주.
그쵸.
예쁜데?
괜찮네?
야, 립으로 쓰면 너무.
예쁘다. 이건 입술에 발라도 예쁘겠네요.
음.
정샘물이 쿠션을 되게 잘 만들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쿠션이 아니고 쿠션 블러셔를 만들었는데 이 블러셔는 또 특징이 물광이 돌아요. season한 과일 같은 그 광을 만들어주는 블러셔고 6가지 총 컬러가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진짜 그냥 쿠션같이 생겼어요. 나름 퍼프도 있고 이렇게 양 덜어내는 거 그대로 다 있고요.
음.
one pick 컬러는 요거 제일 많이 쓴 거. 블루밍 펜지. 이렇게 수분광이 돌아요. 이런 느낌으로.
오, 너무 예쁘다, 색깔.
예쁘죠? 주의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뭐냐면 마른 스펀지 같은 걸로 하면은 컬러 발색은 잘 되는데 광은 죽더라고요. 퍼프형으로 도도도도 해야 광이 많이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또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는 요겁니다. 그 레어 로즈. 이건 약간 색이 좀 진할 수 있다. 몇 개는 색이 좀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양 조절을 좀 해서 쓰면 이거 예쁘지 않나요?
예쁜데요?
뉴트럴에 가까운데 굳이 따지자면 웜. 발색이 꽤 진해가지고 약간 아쉬움이 남는 컬러가 하나 있어요. 플랍베리. 이게 저번에 세연이도 예뻐서 발랐는데 헉?
맞아.
이렇게 색이 진하다고? 하면서 좀 놀랐던 친구. 그래서 생각보다 덜 찍어야 돼요.
되게 잘 적한다.
조절? 쓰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만큼만 찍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요거는 쿨들이 좋아할. 근데 확실히 한국 브랜드답게 웜 쿨이 확실하다.
어, 너무너무.
그치? 약간 흰기 많은 애부터 할게요. 피치 넥타부터. 그리고 웜 톤이신 분들한테는 저는 개인적으로 얘도 되게 예뻤어요. 아, 예쁘지 않나요? 근데 저는 못 발라요. 노란기가 많이 도는 애는 안 예쁘더라고요. 근데 웜인 분들이 바르면 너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붉은기가 많이 없어서 색이 안 보일 거예요, 많이. 진짜 좀 한 듯 안 한 듯한 귤색.
A형 간염 걸렸을 때 약간.
아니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이런 게 정말 요정같이 어울리는 애들이 있더라. 오히려 이 두 가지 컬러가 좀 더 웨어러블 할 수가 있는데 듀이 코랄 컬러? 예쁘죠?
네.
예뻐요. 인간 귤. 정정합니다. 웜 톤 추천 요걸로 바꿀게요. 이게 아까보단 더 잘 보이죠?
네, 이게 더 오렌지빛이 많이 돌아요.
그리고 이제 코랄 네일로. 아, 근데 나처럼 손가락 두꺼운 사람은 3개 끼기도 애매하고 2개 끼면 또 약간 비어 보이고 어떡하라는 거야?
두 개 정도
좀 얘가 정석 코랄이라고 해야 되나?
안 보여요, 컬러가.
이 정도 하면 어떠세요?
조금 보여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관적으로다가.
아, 핑크가 맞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래서 요거는 진짜 그 물먹광 있잖아요. 바세린광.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지난번 백화점 신상 처음 올렸던 그 편의 댓글에 보니까 헉, 이런 거 너무 기다렸다. 이거 아니냐. 백화점 템을 그냥 와르르 모아가지고 하는 콘텐츠가 많이 없긴 하더라고요. 우리 세모들 저랑 좀 추구미가 같잖아요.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됐길 바래요. 오늘 리뷰한 아이템들은 다 제품이 진짜 잘 뽑혀가지고 이거는 사봄직하다. 괜찮다. 돈 쓸 값어치 있다. 다음에도 백화점 신상 와르르 모아가지고 세모들한테 제일 먼저 알려드리러 올게요. 안녕!